걷기 다이어트가 뭘 그리 대단한가요? 의사가 밝히는 만보 걷기에 숨겨진 진실.
걷기 다이어트가 뭘 그리 대단한가요? 의사가 밝히는 만보 걷기에 숨겨진 진실. 걷기 다이어트? 그냥 발 움직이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질문 하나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하루 몇 걸음이나 걸으시나요? 만보 걷기, 걷기 운동, 걷기 칼로리, 이런 것들이 정말 우리 몸을 바꿀 수 있을까요? 최신 의학 연구에 따르면 하루 단 22분 걷기만으로도 우리 몸에서는 마법 같은 일이 일어납니다. 지금부터 하버드 의대 18년 연구가 밝힌 걷기의 비밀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파트 1. 걷기 효과의 과학적 진실. 심장이 말하는 걷기 운동의 힘. 하버드 의과대학 18년 추적 연구 결과 2019를 보면 충격적입니다. 매일 30분 걷기 운동 효과. 심장병 발병률 35% 감소, 뇌졸중 위험 27% 감소, 혈압 평균 8mm 하락. 왜일까요? 걸을 때 우리 심장은 분당 10-15회 더 뛰면서 혈관 내피세포에서 산화질소에노를 분비합니다. 이 물질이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춰주는 거죠. 뇌과학이 증명한 걷기 다이어트 효과. 더 놀라운 건 뇌 변화입니다. 뉴잉글랜드 의학저널 2011에 발표된 연구를 보세요. 6개월 걷기 운동 후 뇌 변화. 해마 부피 2% 증가. 치매 발병 위험 40% 감소. 기억력 테스트 점수 23% 향상. 집중력 지속시간 35% 연장. 의학적 팩트 MRI로 찍어보면 걷기 운동을 6개월 한 사람들의 뇌는 실제 나이보다 5에서 7세 젊은 뇌와 비슷해집니다. 걷기 칼로리보다 중요한 호르몬의 마법. 걸으면 우리 몸에서 행복 호르몬들이 쏟아집니다. 걷기 운동 시 분비되는 호르몬들. 엔도르핀 자연 진통제, 기분 좋아짐, 세로토닌 우울감 해소, 숙면 도움, 도파민 동기부여, 집중력 향상, BDNF 뇌세포 성장인자, 학습 능력 증진. 미국 정신의학회 연구, American Journal of Psychiatry. 하루 20분 걷기가 항우울제만큼 효과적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파트 2. 진짜 사람들의 걷기 다이어트 성공기. 환자 어씨의 기적 같은 만보 걷기 변화. 선생님, 저 정말 바뀐 것 같아요. 72세 김건강 할아버지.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 6가지를 드시던 분이셨습니다. 매일 저녁 7시 동네 한 바퀴 약 8,000보를 걷기 시작했어요. 3개월 후 놀라운 결과. 혈당 180mgdl, 125mgdl, 혈압 160에 95에서 135에 80으로, 체중 4.2kg 감소, 걷기 칼로리 하루 평균 280kcal 소모. 가장 중요한 건 살아있다는 느낌이 든다는 말씀. 직장인 B씨의 놀라운 걷기 운동 발견. 걷기 다이어트가 제 인생을 바꿨어요. 33세 직장 여성, 번아웃으로 우울증 약을 복용하고 계셨습니다. 점심시간마다 회사 근처 공원을 걷기 시작했어요. 1일 6,000보 목표. 6주 후 변화. 업무 집중력 40% 향상 자체 평가. 오후 피로감 현저히 감소. 불면증 해결. 새벽 3시까지 뒤척이던 게 사라짐. 우울증 약 용량 절반으로 감량. 걷기 칼로리로 월 1.5kg 자연 감량. 가족 CC 내에 따뜻한 걷기 운동 변화. 아빠, 오늘도 같이 걸을까요? 초등 5학년 딸아이가 스마트폰만 보던 가정. 저녁 산책을 가족 루틴으로 만들었습니다. 달라진 점. 아이와의 대화 시간 하루 5분에서 30분으로 증가. 가족 간 갈등 빈도 감소. 아이 학습 집중력 향상, 성적도 올라감. 우리 가족이 이렇게 가까워질 수 있구나. 파트 3 실전. 나에게 맞는 걷기 다이어트 처방전. 과학적 걷기 운동 가이드. WHO and 대한의학회 공식 권장사항. 초보자 걷기 1일 2주차. 하루 15분 2000에서 3000보. 느린 속도 1분에 100보. 평지 위주. 걷기 칼로리 약 80에서 120kcal. 발전 단계 3-8주차. 하루 30분 6000에서 8000보. 보통 속도 1분에 120보. 약간의 언덕 포함. 걷기 칼로리 약 180에서 250kcal. 최적 만보 걷기 8주 이후 하루 40에서 60분 8000에서 12,000보로. 빠른 속도 1분에 140보. 다양한 코스와 경사. 걷기 칼로리 약 300에서 -450kcal. 나이별 맞춤 걷기 다이어트 전략. 20에서 30대 파워워킹 인터벌 트레이닝. 목표 만보 걷기 근력 운동.
걷기 칼로리 목표 350에서 400kcal. 40에서 50대 꾸준한 페이스 근력 운동 병행. 목표 8,000보 주 3회 웨이트. 걷기 칼로리 목표 280에서 350kcal. 60대 이상 안전한 평지 균형감각 훈련. 목표 6,000에서 8,000보 스트레칭. 걷기 칼로리 목표 200에서 280kcal. 질환별 특별 걷기 운동 처방. 당뇨 환자 걷기법. 식후 15분 걷기 혈당 스파이크 방지. 목표 하루 8,000보 분할 실행. 혈당관리 걷기 앱 링크. 고혈압 환자 걷기법. 아침보다 저녁 걷기. 목표 30분 중강도 걷기. 관련 정보 대한고혈압학회 걷기 가이드. 관절염 환자 걷기법. 수중워킹 또는 부드러운 트랙에서. 목표 20에서 25분 저강도 걷기. 추가 정보 관절염 운동법 전문 사이트. 파트 4. 걷기 다이어트를 지속하는 꿀팁. 재미있게 걷기 운동하는 비법. 추천 걷기 앱들. 삼성헬스 걸음수 자동 측정 걷기 칼로리 계산. 만보기 목표 설정 걷기 기록 관리. 포켓몬 고 게임과 걷기 결합. 좀비런 스토리텔링 걷기 운동. 걷기 운동 최적화 팁. 음악의 힘 BPM 120에서 140의 음악. 팟캐스트 학습 걷기 자기 개발의 일석이조. 사진 촬영 인스타그램용 풍경 사진으로 동기부여. 걷기 모임 지역 걷기 동호회 참여. 성공하는 사람들의 만보 걷기 습관. 성공 요소들. 같은 시간에 생체 리듬 활용. 작은 목표부터 완벽보다는 꾸준함. 날씨 플랜 B 실내 걷기, 쇼핑몰 산책 등. 기록하기 걸음수, 기분, 체중 변화 등. 클로징 당신을 변화시킬 한 걸음. 여러분, 걷기 다이어트가 뭘 그리 대단하냐고요? 걷기는 가장 저렴한 명의의 처방전입니다. 걷기는 가장 확실한 행복의 열쇠입니다. 걷기는 가장 간단한 인생 역전의 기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끄고 신발만 신으세요. 10분이면 됩니다. 단 10분. 여러분 집 앞 편의점까지라도 좋으니까 지금 당장 걸어보세요. 그리고 돌아와서 댓글로 알려주세요. 걸었습니다. 라고. 3개월 후 여러분은 지금의 자신에게 고마워할 겁니다.
선생님, 저 정말 바뀐 것 같아요. 72세 김건강 할아버지. 당뇨와 고혈압으로 약 6가지를 드시던 분이셨습니다. 3개월 후 놀라운 결과. 혈당 180mgdl, 125mgdl. 걷기 칼로리 하루 평균 280kcal 소모. 여러분, 걷기 다이어트가 뭘 그리 대단하냐고요? 걷기는 가장 저렴한 명의의 처방전입니다. 걷기는 가장 확실한 행복의 열쇠입니다. 걷기는 가장 간단한 인생 역전의 기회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끄고 신발만 신으세요. 10분이면 됩니다. 단 10분. 여러분 집 앞 편의점까지라도 좋으니까 지금 당장 걸어보세요. 그리고 돌아와서 댓글로 알려주세요. 걸었습니다. 라고. 3개월 후 여러분은 지금의 자신에게 고마워할 겁니다.